Hi! 오늘은 택배 언박싱을 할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작아? 왜 이렇게 작냐고? 난 이렇게 작은 걸 시킨 적이 없어. 난 분명 코스옷을 시켰단 말이야. 진짜 난 이렇게 작은 걸 시킨 적이 없어. 그래도 일단 뜯어볼게요. 아우 참. 아우 참 더럽게 안 뜯기네. 루루야 일어났니? 일로와. 그렇지. 이거 참. 도코나츠 옷이 여기에 다 담긴다고? 이 앞머리 누가 잘랐어? 내가 잘랐어. 자, 오! XL 사이즈로 잘 왔고요. 어디 한번 구성품을 볼게요. 장갑! 너무 귀여워. 너무너무너무 귀여워. 이거는 뭐지? 아, 머리에 하는 건가 보다. 아닌데, 머리에 하는 건 이건데? 의문의 이것. 아, 여기 가슴팍에 다는 건가 봐요. 이렇게. 아하. 루루 등장. 그리고 이거 미쳤는데? 너무너무 귀엽다. 와. 아니 이거 근데 치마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 잠깐만요. 이 100% 안 들어간다. 내 모든 걸 건다. 오빠 이거 안 들어가잖아. 지퍼가 너무 뻑뻑해. 예쁘죠? 아니 님들 이거 중국 옷 존나 지퍼 뻑뻑함. 당길 것 같은데 살 한 3kg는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입고 하는 영상은 따로 올릴게요. 여러분, 지퍼에 바세린을 바르면 잘 잠긴대요. 해볼까? 잘 안되면 KBS 뉴스 탓입니다. KBS 뉴스에서 봤어요. 안 올라가는데.
안 되는데. KBS 고소합니다. 어디서 그런 구라를. 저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. 이걸 집코를 해야 된단 말이야. 루루야, 밥 먹지 말고 엄마 좀 도와줘. 아, 루루야 잠깐만. 여기에서 안 잠겨요. 여기. 이 끝부분이 안 잠긴다고 바세린. 내 손톱. 내 손톱이 먼저 빠지겠다고. 이제 들어가요. 들어가요. 옷이 맞긴 해. 근데 혼자 못 입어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왜 파리바게트 봉지? 아, 이렇게 통가발이야? 오! 잠깐만요. 오! 완성! 얼굴이 안 보이잖아! 짜라라란. 아야! 발에 뭐 걸렸어! 짜라라란. 허리가 안 잠기지만 그래도 한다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예. 위. 힘들어. 힘들어. 이게 끝이야. 이것이 바로 코스어의 삶. 제 얼굴이 보이나요? 잠깐 안경 들고 올게. 내 얼굴 안 보이네? Hi. 예. 후. 이게 끝이야. 진짜 이게 끝이라고. 이게 끝이야. 이게 끝이야. 그럼 안녕. 사진 첨부할게요. 야호.
어떤가요? 이렇게 집코를 했답니다. 호호호호. 근데 이게 끝이에요. 그럼 안녕.